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따가 혹시 밤에라도, 이런 날은 더 외롭잖아. 내가 그 마음 알지, 알아. 응, 내가 그 마음 진짜 알아. 그러니까 이런 날은 밤에 더 외로워. 그리고 우리 그 학원 강사들은 항상 무슨 뭐 크리스마스 이브다 뭐다 그래도 항상 그냥 학생들하고 있을 뿐이야. 학생들하고 있을 뿐이야. 뭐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러지 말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요것도 좀 켜봤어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예. 근데 잘 안 보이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리스마스 이제 이브잖아요. 그래서 한번 그 라이브 느낌으로 혹시 이따가 이제 끝나고 집에 가서 한번 웃어보라고. 그 여러분의 귀염둥이 클킴이, 예, 이러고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 예, 우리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냐면, 주중이 아니라 주말에 더 열심히 해야 더 대박이 난다. 아니면 주중이 아니라 주말에 더 잘해야 된다. 뭐 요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어리면요, 어떤 사람들은 뭐 아이들 어릴 때는 뭐 학원도 안 다니고 뭐 그러니까 돈이 별로 안 들고, 오히려 애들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고 이제 중고등학교 되면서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고 막 이러저러한 말을 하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제 기억으로는 애들이 어리면요, 그러니까 한 뭐 네다섯 살, 뭐 대여섯 살, 요 정도만 돼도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노는 날 아침에 일어나잖아. 그때부터 밖에 나가자고 난리를 쳐. 오늘은 어디 놀러 가냐고 난리를 치고. 걔네는 거리 개념이 없으니까 뭐 바다 보러 가자고 그러고 뭐 어디 뭐 캠핑 가자고 그러고 오늘은 어디 갈 거냐고 난리를 쳐. 그때 얘네를 안 데려가면 큰일 나요. 애들을 꼭 데리고 나가야 돼. 데리고 나가야 된다고. 그래서 근데 우리 같은 경우 그렇게 엄마 아빠가 늙어서 이제 애들을 낳기 때문에 그렇게 쌩쌩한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같은 사람은 당일치기를 못해. 절대로 당일치기를 할 수 없어. 그냥 이렇게 운전해서 가면 거기서 하룻밤 자고 다음날 와야지 당일치기가 어려워. 아무튼 체력이 딸려, 체력이.
그래가지고 애들 데리고 뭐 바닷가 가서 뭐 사 먹고 거기서 자고 이렇게 오잖아요. 돈 4, 50만 원이 그냥 나가. 예. 근데 그런 걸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한 두 번 정도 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렇게 놀러 다니는 뭐 그런 거만으로도 100만 원 이상이 나가요. 그런데 그 요즘에 제가 와, 태권도 학원이 참 좋다는 것을 알았어. 애들은 태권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축구를 이제 했고 태권도는 다녀본 적이 없고 축구를 배웠고 그 딸은 운동을 싫어해. 그래가지고 태권도 학원을 다녀본 적이 없는데 여기 와가지고 딸이 너무 살이 찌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발 좀 태권도라도 좀 해라. 그러면 1시간 정도는 길길이 뛰고 뭐 이런 거니까 좀 에너지가 소모가 되지 않겠어. 그래가지고 애들을 이제 태권도 학원에 다니기 싫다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넣어버렸단 말이야. 근데 애들이 다니니까 태권도 학원이 태권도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냥 레크레이션 해주는 거야. 애들 그냥 에너지 소비하게 해주고 그냥 길길이 뛰게 하고 뭐 이벤트 해주고 뭐 이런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격도 뭐 딴 학원에 비해서 뭐 비싼 것도 아니고 가격도 저렴한데 게다가 맨날 맨날 매일 가는 거죠. 매일. 매일 가는 게 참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에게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가고 이런데 이 태권도 사범님이 정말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모든 태권도 학원은 거의 남자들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하니까 그들에게는 그게 완전히 일이란 말이에요. 일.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들 하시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니까 토요일에도 애들을 불러서 특별한 그런 클래스 같은 걸 해줘. 그러니까 그 이제 넓으니까 태권도 학원이 이제 넓으니까 그 안에서 무슨 축구 클럽 같은 것도 하게 하고 어 아니면은 뭐 풋살 뭐 이런 것도 하게 하고 아니면은 그 안에서 뭐 놀게 하거나 아니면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유치원 애들 대상으로는 키즈 카페 같은데 토요일 오전에 데려가가지고 토요일 오전에 데려가서 한 2시간 정도 놀게 하고 또 데려오고. 오늘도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콜팝을 다 줬어. 콜팝.
콜라하고 팝콘 알죠? 팝콘 치킨. 예. 그런 걸 주고 막 이러니까 정말 애들의 레크레이션 같은 그런 거를, 간식과 레크레이션 그런 거를 하는 곳이 태권도 학원이더라고요. 태권도를 꼭 해서 태권도 학원이 아니고. 근데 이게 서로 좋은 게 뭐냐면 토요일 날 이렇게 오전에 애들을 불러서 한바탕 이렇게 놀게 해주잖아요. 그럼 애들이 이미 오전에 이런 걸 발산을 했기 때문에, 에너지를 발산을 했기 때문에 오후가 되면 오히려 좀 지쳐서 좀 조용해. 뭐 이런 식으로. 물론 그 뭐 특강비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특활비라고 해가지고 좀 받아. 그런데 그러니까 애를 이렇게 봐주고 뭐 이런 거에 비해서 특강비 뭐 요런 면목으로 받기는 한데 그게 얼마 안 돼요. 뭐 3만 원 뭐 이런 식인 거야. 2만 원, 3만 원 뭐 요런 식. 좀 비싸면 4만 원? 근데 애는 이제 거기에 있는 친구들하고 노니까 이제 좋은 거고. 엄마는 아침서부터 막 일어나가지고 어디 가자고 막 들들들들 볶고 뭐 난리치지 않아서 좋은 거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는 특강비를 한 3, 4만 원 내도 좋은 거야. 근데 가끔 가다가는 또 무료로 뭔가를 해주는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토요일에 항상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야, 태권도 학원이 좋구나. 뭐 이런 걸 요즘에 깨달았어. 그래서 훨씬 훨씬 편해. 편해. 애들이 거기 가면은 뻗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어디를 막 데리고 가고 뭐 이러지 않아도 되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돈 몇 푼 내도 그게 훨씬 좋은 거지. 그리고 애들이 확실히 조금 자랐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막 그냥 엄마 아빠하고만 놀고 막 이러는데 지금만 해도 벌써 자기 친구들하고 놀고 어디 가서 예, 단체로 어디 가서 친구들하고 놀고 오고 이런 게 좋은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좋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예전에 대박을 친 파주인가 그쪽에서 대박을 친 그런 학원이 있었는데 이 학원이 약간 좀 다운타운이 이렇게 다운타운의 학원들이 좀 밀집해 있잖아요. 근데 그 학원은 다운타운이 아니고 외곽이야, 외곽. 외곽에 학원 하나 있는 거 망해서 나가고 망해서 나가고. 왜 외곽으로 누가 오냐고. 사람들이 외곽에서도 다운타운으로 학원을 다니려고 하지. 누가 다운타운에서 외곽으로 가냐고. 근데 어떤 사람이 정말 외곽에 있는 학원이니까 평수는 커도 이게 싸단 말이에요. 그걸 이제 이제 보증금도 없이 다 망해서 나가고 망해서 나가고 하니까 보증금도 없이 거기 이제 들어갔어. 젊은 선생이야. 그런데 그 선생이 거기서 뭐를 하냐면 토요일 날마다 쿠킹 클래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을 모아놓고 영어로 이제 이렇게 요리를 하는 법을 알려주고 이제 요리를 하고 이러는데, 아유, 뭐 애들이 잘 못 알아들으면 한국말로도 하고 그러겠지. 여기서 중요한 건 영어로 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쿠킹 클래스를 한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그 학원은 이제 학원 차를 돌리는 그런 학원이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토요일마다 물론 돈은 따로 받지. 돈은 따로 받아도 이게 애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쿠킹 클래스를 하고 그거를 먹고 뭐 사진을 찍고 거기서 레크레이션 같은 거 좀 놀리다가 애들을 집으로 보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토요일 한 서너 시간은 그냥 학원에 애들을 데리고 있는 그런 거지. 그래가지고 거기가 뭐 특별한 뭐 이런 노하우 뭐 이런 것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학원이었고, 그다음에 뭐 중고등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유치원하고 초등 뭐 이런 전문 그런 학원 느낌으로 이제 학원을 차린 젊은 이제 선생이 학원을 차렸는데 유일하게 그 쿠킹 클래스 때문에 완전히 대박 성공을 거뒀다. 그러니까 엄마들도 좋은 거지. 학원이 멀긴 하지만 뭐 태우러 오니까. 그리고 뭐 주말마다 뭐 쿠킹 클래스 뭐 따로 해가지고 애들하고 놀아주고 뭐 이러니까 이게 엄마들이 좋은 거야. 따로 애들을 막 어디를 데리고 가고 뭐 이럴 필요가 없고 학원에서 이제 다 해주니까 그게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차를 타고 좀 멀리 가야 되는데도 한 20분 이렇게 멀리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학원 차로 이제 데리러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대박이 난 거예요. 특별히 뭐 더 잘 가르치는 노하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그 쿠킹 클래스를 주말마다 운영을 한 그것 때문에 이제 대박이 난 거죠. 물론 특강비를 받아요. 뭐 재료비도 받고 뭐 해도 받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학원도 좋은 거야. 학원도. 왜냐하면 학원비 따로 또 특강비 따로 이렇게 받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학원도 좋은 거고 애들도 노는 날 집구석에 있으면 뭐 할 거야. 어, 그래가지고 엄마 어디 가요, 아빠 어디 가요, 찡찡찡찡 대고 막 이러는데, 그리고 만약에 안 가면 유튜브나 눈이 빠지게 보고 있고, 이게 뭐가 좋냐고. 그런데, 이제 이 영어 학원이 이제 그런 걸 하니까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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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대박이 났다. 뭐 이런 거. 그래서 요즘에 정말 뭐 워라밸 따지고 막 이러는데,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냥 싱글, 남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여자분들도 싱글이면서 막 중고등학생 막 가르치고 뭐 이런 사람들은 정말 토요일 일요일까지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정말 이게 무슨 이런 돈을 더 내더라도 토요일 일요일에 뭔가를 해주면 부모들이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뭐 그러니까는 옛날에 저는 옛날에 그때는 젊었고 이제 싱글이니까 좀 그랬는데 그때도 이제 결혼한 그런 강사들이 토요일 일요일에 애들 부르면 부모들이 엄청 좋아한다 뭐 이러면서 약간 뭐랄까 19금까지 섞어서 그들끼리 있을 시간이 있겠어? 학원에서 애들을 불러서 몇 시간 동안 잡아두면 부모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뭐 이러면서 아무튼 그런 말을 했었던 그런 결혼한 그런 여자 강사들이 낄낄거리면서 그런 말을 했었던 기억도 나는데 아무튼 어쨌건 저쨌건 예, 주말에 특강비를 받을지라도 애들을 부르면 좋아하고 오히려 주중에는 다른 학원보다 뭐 특별히 잘하고 있는 뭐 그런 것도 없지만 다른 학원하고 비슷하게 평타를 치고 이렇게 있지만 주말에 잘하면 그걸 부모들도 좋아하고 아이들도 좋아한다. 뭐 그래서 그런 것이 오히려 주말에 잘하면 학원이 대박을 터트릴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이 될 수가 있다. 뭐 요런 말을 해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밤에도 예, 좋은 밤 되시고요. 지금도 열심히 수업하고 있는 선생님들 화이팅이에요. 예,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